할렐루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7월까지 저희들의 삶을 주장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8월 첫 주 주일 예배로 나아가는 이 시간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저희들이 또 지금까지 함께 하신 그 주님과 함께 8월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덥고 힘든 그런 시간들이지만 주님과 함께 행복하게 동행하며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 또 소리를 높여 주님의 크신 이름을 찬양하며 고백하며 영광 돌리기를 원하오니 임재하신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내 모든 것, 내 모든 것, 나의 생명까지 다 주님 앞에, 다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 임재 안에서, 주 임재 안에서 이제 내 영혼 자유해. 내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내 모든 것, 내 모든 것, 나의 생명까지 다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 임재 안에서, 주 임재 안에서 이제 내 영혼 자유해. 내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어린 양 찬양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어린 양 찬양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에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아름답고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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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우신 위대하신 주님, 부활의 주, 어린 양 거룩과 공의 새벽별 같은 나의 구주, 모든 하늘 모든 하늘 찬양하리.
모든 만물, 모든 만물이 주 경배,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예수 아름다우신, 예수 아름다우신 위대하신 주님 부활의 주, 어린 양 거울과 공의 새벽별 같은 나의 구주, 모든 하늘, 모든 하늘 찬양해. 모든 만물, 모든 만물이 주 경배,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아름답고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영원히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주 영원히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 아름답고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우리 한 번 더 아름답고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함께 회개하는 마음으로 또 이 찬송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깊이 놀라운 그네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할렐루야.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또 회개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지은 우리의 생각과 보이지 않는 그 모든 것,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그 모든 것에 대해 하나님 저희들이 고백할 때, 또 회개할 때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보혈의 은혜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너무나 무더운 날씨 속에 저희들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 그럼에도 저희들이 정말 저희들 속에 부어주시는 그 샘솟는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하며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를 원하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함께 이렇게 모여 기도하며 은혜 속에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정말 아버지 그렇게 결단하며 나아가지만 그럼에도 때로는 우리의 감정이 앞서고 우리의 방법이 앞서고 우리의 생각이 앞서고 우리의 계획이 앞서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를 그르치는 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않은 모습으로 나아갔던 우리의 연약함들을 우리 죄악됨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이 무더운 날 너무나 하나님 감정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관계 속에 또 하나님 아버지 그 관계를 그르친 부분들이 있다면 또 하나님 아버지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정말 이런 환경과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 게을렀다라면 그조차도 하나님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하나님 주님의 그 십자가의 그 은혜로 그 보혈의 은혜로 하나님 우리를 덮어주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깨끗함을 받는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새 힘을 얻는 하나님 귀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죄악들이 주님 안에서 주님의 그 보혈의 은혜와 능력 안에서 하나님 깨끗하게 씻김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 새롭게 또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은 하나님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일어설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감정으로 우리의 잘못된 하나님 생각과 분별과 판단으로 우리가 실수한 부분이 있고 우리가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또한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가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참된 용기, 그리스도인의 용기도 하나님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늘 우리는 늘 하나님 죄악된 우리 모습과 싸워가야 됩니다. 하나님 이겨갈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 하나님 늘 동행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며 말씀대로 살아가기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이후로 계속해서 끊임없이 말씀과 찬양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은혜 위로, 은혜 위에 은혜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이 시간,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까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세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오늘 우리가 함께 중보할 제목은 지난 주중에 우리 청소년 수련회를 희성이가 다녀왔어요. 수련회가 끝이 아니라 수련회를 통해서 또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은혜가 계속해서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제 남아있는 13일에서 15일에 있을 청소년 수련회를 위해서 여기에 참여하는 우리 은빈이, 완성이 이 청년들이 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더 큰 은혜를 입고 또 돌아올 수 있도록 모든 상황 속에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것을 위해서 같이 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주일 시간 동안 하나님 우리 희성이를 붙들어 주셔서 안전하게 또 하나님 아버지 3일과 3일에 하나님 그 수련회를 그리고 성경학교를 잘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하나님 아버지 그 수련회 끝으로 끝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 현장으로 돌아와서 그 받은 은혜대로 그 하나님 아버지 새긴 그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섬겼던 모습처럼 현장에서 그렇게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을 닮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희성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며, 이제 청년들 하나님 아버지 남아있는 13일, 14일, 15일간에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수많은 청년들이 여기 함께하며 말씀과 찬양과 강의와 여러 가지 하나님 집회를 통해 기도를 통해 하나님 나갈 터인데, 살아계신 주님 그곳에 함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그 음성을 듣고 그 부르심 앞에 온전히 순종하며 결단하며 마음에 다짐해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그 청년의 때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 다짐하고 결단할 수 있는 은혜 시간으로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은민이와 성희가 여기에 온전히 하나님 앞에 반응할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버지 그의 온 몸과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 놀라운 은혜 시간들이 그 장소에 참여하는 모든 하나님 부산 땅의 청년들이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살아계심에 반응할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 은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 아버지 부산 땅의 청년들의 저 하나님 사모함으로 나가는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청년 때에 살아계신 주님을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 만나 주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 무릎으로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청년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알 수 없는 하나님 그 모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은 저들을 붙들어 주시고 불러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충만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님, 놀라운 은혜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양합시다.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만져 주소서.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이제 우리 한 번 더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깨달아 그 뜻대로 살기를 원하고, 그리고 그 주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하며 살기를 결단하고 다짐을 하는 그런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이 공간 속에 오늘 한 심령 심령의 그 마음들을 주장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하나님 아버지 불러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 아버지 부어주고 계신 그 은혜 속에 저희들이 온전히 반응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실 그 말씀에 나의 하나님 아버지 레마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대로 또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 부여잡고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힘, 하나님 아버지 은혜, 능력 하나님 아버지 허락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모든 하나님 걱정 근심 염려를 다 내려놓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주셔서 오직 이 시간에 주님만을 바라보며 그 음성에만 하나님 아버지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게 머리가 되신 우리 주님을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사모하며 나가고 주실 그 음성에 기대하며 나가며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시선 온전히 하나님 살아계신 그 주님을 향해 말씀 앞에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시선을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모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신 말씀에 아멘으로 받고 하나님 아버지 그 주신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다짐하며 결단하며 나갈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주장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